요한복음 사 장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는 예수님의 공적인 선교가 사마리아에서 행하여졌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반부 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일 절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세례자 요한에 대해 경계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새롭게 등장한 예수님에게로 살기 어린 눈초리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셨다가 되는데 어떤 사본에서는 주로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주를 예수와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입니다. 이 절에는 제자들이 준 것이었다가 되어 있는데 바리새인들의 귀에 잘못 들어간 소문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불필요한 대결을 피하기 위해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려고 하셨습니다. 사 절에 보면 사마리아가 나오는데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지름길은 사마리아를 통하는 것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는 오래된 깊은 증오심이 있어서 서로 상대조차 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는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게 점령되었고 다른 민족이 사마리아에 이주해 와서 자본이 이루어지면서 인종적 순수성이 상실되고 예배마저 우상숭배로 더럽혀졌다고 열왕기하 십칠 장 스가랴 사 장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도 멸망하였다고 하는데 그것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라고 합니다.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갔으나 유대민족의 혈통만은 그대로 유지하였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멸시하고 서로 간의 대립과 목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아니라고 동쪽 요단강으로 건너 북쪽으로 베레아를 지난 후 다시 요단강을 건너 갈릴리로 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길로 가려고 하신 것은 사마리아인에 대한 편견이 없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인들에게 전도하시려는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에는 수가라는 마을이 나오는데 정확한 위치는 알려지지 않고 있으나 세겜 어, 동, 남쪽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지금의 스갈이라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야곱이 야곱에게 물려준 땅인데 야곱이 세겜의 추장 하몰의 아들로부터 은 일백 개를 주고 산 세겜 땅으로 에발산과 그리심 산 사이에 있다고 창세기 삼십삼 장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 땅을 요셉에게 주었고 훗날 요셉의 뼈가 이곳에 묻혔다고 어, 사도행전 칠 장 십육 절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육 절에는 야곱의 우물이 나오는데 사람이 판 우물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솟아나는 샘입니다. 이곳과 십사 절에 나오는데 그런데 십일 절, 십이 절에는 사람이 파는 우물이라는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아마도 샘 근원까지 판 우물이 아닌가 하는데 피곤해지신 예수님이 나오는데 본서는 예수님의 신성, 즉 하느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강조하지만 오랜 시간을 여행함으로써 지치고 목마른 예수님의 인성, 즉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낮 열두 시쯤이 나오는데 원문에는 제육 시 유대인의 시간법으로 되어 있지만 현재의 시간으로 고치면 정오를 가리킨다고 하는데요. 로마식 시간법으로 오후 여섯 시로 보는 경우도 있고 팔레스타인의 야 열두 시는 뜨겁기 때문에 사람들의 왕래가 거의 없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사마리아 여자는 부끄러운 과거를 가졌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한적한 시간을 틈타 물을 길어왔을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한 사마리아 여자가 나옵니다. 당시 사마리아는 종교적으로 혈통적으로 부정한 땅으로 간주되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사마리아 여자는 더욱 부정한 여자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물 길러온 이 여자는 그 중에서도 더 부정한 자였다고 하는데 유대인들은 이런 여자와 접촉하거나 대하는 것 자체를 자신을 더럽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마실 것을 달라는 실제로 목이 마르셨을 뿐만 아니라 여자와 대화의 문을 열기 위함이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칠 절을 보시면 비교가 됩니다. 팔 절은 먹을 것들이 나오는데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음식을 먹거나 음식을 받아 먹는 것조차 불결한 것으로 여겨졌다고 하는데 랍비들은 사마리아의 떡을 먹는 것은 돼지고기를 먹는 것과 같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계란이나 과일은 사마리아인과 사고 파는 것이 허용되었죠. 예수님이 평소 생각을 잘 아는 제자들은 차비를 두지 않고 먹을 것을 두루 샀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자 사이의 대화나 전개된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때 요한은 곁에 함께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어지기도 합니다. 절에 보면 당신은 유대인이면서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말씨와 용모, 복장을 보고 유대인임을 아는 여자는 강한 반감을 나타내었다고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길가에서 부인에게 말을 주고받는 것을 꺼려하였다고 합니다. 십 절에는 하나님의 선물이 나옵니다. 그리스도 자신, 하나님의 일반적 선물 등의 의견이 있지만 다음에 언급된 생수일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선물은 요한복음 중 이곳에만 나오고 있고 값없이 무한한으로 주는 선물을 의미하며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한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로마서 오 장 십오 절, 에베소서 삼 장 칠 절을 보시면 됩니다. 생수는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끊임없이 솟아나는 신선하고 시원한 물입니다. 세례, 믿음, 구원, 그리스도 자신으로 해석하지만 영생하도록 솟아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성령을 통한 새 생명을 상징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지만 생수, 즉 리빙 워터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달라고 하며 선물, 즉 생수를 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목마름을 근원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생명수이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시편 사십이 장 일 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을 보시면 됩니다.